자, NHN KCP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자, 지금 최근에 들어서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종목들 정말 거의 돌림 노래 수준으로 계속해서 이 종목 같다, 저 종목 같다. 지금 막 난리도 아니죠. 이런 와중에 정확하게 한 종목만 여러분들이 딱 그 효자 같은 종목 잡았으면은 수익 크게 났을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종목들 초창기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방법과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한 브리핑 제가 같이 좀 들으면서 NHN KCP 지금도 현재 장중에 18,720원 터치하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 어디까지 올라갈지, 목표 주가는 어디로 잡아야 되고, 또 눌림이 나왔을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잡고 여기서 매도했다라면 얼마나 큰 수익이 났겠습니까? 지금도 이렇게 매수 타점이 나와서 현재 홀딩 중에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초창기에 잡는 방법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NHN KCP가 일단 왜 올라가는지부터 근본적으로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세력들은 어디서부터 지금 물량을 모았어요? 여러분들 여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모았다. 왜? 이 종목 보십시오, 여러분들. 거래량이 거의 없다시피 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6월달 들어와서 6월 초부터 상당히 강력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 거는 바로 정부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기업을 찾고 있다. 이 얘기 하나로 지금 현재 주가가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뭐 해야 된다? 철저하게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에서 브리핑을 한번 해드리면서 자세하게 왜 올라가는지 좀 짚어드렸죠. 그리고 지난번 영상 보시더라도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 찍었는지 이 종목을. NHN, KCP 제가 언제 말씀드렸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틀 전에 영상 올린 거 확인되실 겁니다. 그때 가격이 여러분들 얼마였어요? 13,830원대, 14,530원 현재 주가 딱 찍혀있을 때 제가 브리핑을 드렸죠. 이 종목 왜 가냐? 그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천재일우의 기회가 왔고, 제목 뭐예요? 정부에서 밀어준다. 상한가 재료가 등장을 했다. 은행권의 대량 매집이 포착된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NHN KCP 18,000원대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이 얼마라고요? 15,000원 아래. 그러니까 급등 전에 말씀드렸다라는 겁니다. 이거 슈팅이 지금 몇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플러스 20%짜리가 지금 나왔다. 이런 주식들을 여러분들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종목이 일단 왜 오르는지부터 잠깐 또 설명드리면은, 자, 어제였죠. 한국은행 총재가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 가지고 실시간 기자간담회를 진행을 했어요. 이거 제가 라이브로 보고 이거는 여러분 놓치면 안 된다. 소통방에서 바로 말씀드렸죠. 결국 은행, 비은행, 코인 거래소 컨소시엄으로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은 정부에서 나서서 주도하는 사업이다. 그러면서 제가 NHN KCP 처음 브리핑 드렸을 때 뭐라고 했어요? 자, 제주은행 NHN KCP 주목하세요. 언제? 8시 28분. 여러분들 장 전에 말씀드리고 있죠?
이거 일체 조작 없이 제가 7월 9일날 정확하게 브리핑한 내용이에요. 지금 포트에 은행주 하나씩 넣어야 된다. 스테이블 코인은 정부에서 밀고 가는 정책에 있어서 무조건 해야 되는 사업 중에 하나다. 이럴 땐 돈을 쓸어 담아야 된다. 대형주 사라. 제주은행처럼 포텐 터지는 애들 잡으면 된다. 말씀드렸죠? 제주은행 이때 7월 9일 8시 28분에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자, 이때죠. 16,000원 선. 이러면서 제주은행 어디까지 슈팅 나왔습니까? 19,000원까지 슈팅이 나왔다. 그러니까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전부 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슈팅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이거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오늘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지금도 헥토파이낸셜, 쿠콘, KG 이니시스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서 모든 기업들이 다 지금 뜨고 있다. 그 중에서 가장 대장주 찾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 그날의 수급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다. 물론 여러분들 제주은행도 이날 같이 말씀드렸고 NHN, KCP도 다 말씀드렸죠. 그러고 지금 장중에 계속해서 제가 단타 종목 말씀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오늘 형지글로벌도 같이 말씀드렸죠. 그죠? 자, NHN, KCP 오늘 장중에 11시 44분에 입질이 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또 뭐 만들었어요? 11시 59분에 형지글로벌까지. 형지글로벌 얼마까지 썼는지 볼까요? 형지글로벌 11시 59분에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형지글로벌 볼까요? 자, 형지글로벌 11시 59분께 이때 5,300원 선이었죠. 오늘 슈팅 어디까지 나왔어요? 플러스 6,000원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 NHN, KCP 물론 계속해서 추가적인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종목입니다. 왜? 지금 어느 기업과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할지 정부에서는 아직 미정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슈팅이 나올 때 익절하고 눌림이 나올 때 다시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내고 있다가 매수해서 또다시 슈팅이 나올 때 매도 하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자, 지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은 지금 제가 차트 보시면은 차트 밑에 빨간색 선 보이죠? 이 화살표. 요거 제가 그간 매매를 하게 되면서 저의 노하우를 모두 다 담은 정수입니다. 그러니까 시스템 트레이딩인데 지금 보면 이름을 반포주식대장 시그널 차트라고 설정을 해놨어요. 여기 보면은 6월 5일 날 매수 시그널 발생하고 매도 시그널 또 발생했죠. 이때 한 방에 곱하기 2배 플러스 100%가 뛰었습니다. 이 종목. 그리고 어떻게 돼요? 지금은 또 매수 시그널 발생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가야 되는 거예요. 매수가. 7월 9일 날 정확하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방에 크게 5, 60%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죠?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 안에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급등주 그리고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들 이런 거 제가 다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전부 있는 내용들 실제로 조작 하나도 안 돼. 실제 클릭도 됩니다.
다 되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제 텔레그램 내용이에요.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황프로님 저는 텔레그램 안 쓰는데요? 그러시면 걱정 마세요. 문자로 제가 이런 것도 다 정리해서 보내드린다. 그래서 참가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 뭐라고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정부에서 방향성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잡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요, 뭐라고요? 실패할 수가 없는 그런 시장이다. 근데 중요한 거, 왜 단타로 대응을 하라고 하나요? 여러분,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다 상승하고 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은 은행, 결제 시스템, 그리고 코인 관련주 이렇게 돌림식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돈이. 그럼 이 흐름대로 우리는 여기서 흐름이 돌 때 들어가서 수익 내고 눌림이 나오면 눌림 나온 종목 다시 매수하고 이게 계속 지금 시장에서 돌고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저는 이제 8월까지 충분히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7월 한 달간 여러분들이 자산을 왕창 증폭을 시켜내야 나중에 이 테마가 끝나게 되면은 그때 눌림이 강했던 반도체라든지 혹은 하반기에도 강력할 거로 예상되는 조선, 원전, 방산, 저는 이렇게 돌아갈 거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흐름을 잘 타기만 하면은 흔히 말해서 복리의 마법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여러분 지금 역대급 유동성 장세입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 놓으셔야 나중에 정말 편해진다. 조정장은 필수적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 필수적으로 왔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의 영역에 있느냐 아니느냐가 앞으로 향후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여러분들 계좌에 직접적으로 방향성이 잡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전문가랑 같이 해야 된다라는, 제가 주식을 하게 되면서 받았던 노하우들 전부 다 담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고, 6월 결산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답이 나오죠? 여러분들 6월 어땠습니까? 정말 많은 상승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돈 버신 분들 물론 많겠지만은 저는 안정적으로 간다는 겁니다. 황프로님 단타가 어떻게 안정적이라 할 수 있나요? 안정적으로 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크게 대세상승 나온 종목도 있겠지만 계속 종목을 교체하잖아요. 보이시죠? 어떤 날은 9% 가져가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5% 가져가는 날도 있고 또 잘 안 되는 날은 1% 가져가는 날도 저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승률이 거짐 99.9% 승리라는 거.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함께 같이 하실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들어올 수 있는 방 링크 보내드리거나 혹은 나 텔레그램 안 하는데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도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내가지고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계속해서 조금 이 NHN KCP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은 세력들은 아직도 배가 고플 겁니다. 왜? 지금 이런 캔들 보이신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요거 이게 왜 발생했는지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누군가가 급하게 매집을 했을 경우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들이 붙으니까 어떻게 돼요? 눈에 띄는 1, 2, 3, 4, 4거래일 가격 조정이 들어가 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개인 투자 털립니다. 왜? 다른 종목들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지금 이런 경험 분명히 했을 거예요. 어? 내가 산 종목 안 올라가네? 근데 아까 전에 샀던 종목 올라가네? 지금 손절해. 마이너스 5%. 어? 또 방금 내가 샀던 종목이 다시 올라가네? 아이씨, 그게 맞았구나. 또 손절. 마이너스 5%. 근데 또 이거 또 횡보를 해버려. 그럼 어떻게 돼요? 또 다른 종목이 눈에 띌 거 아니야. 또 그거 탈라고 손절. 그럼 계좌는 계속 녹아내리는 거 한순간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흐름 잘 타는 사람하고 같이 해야 이 기회, 지금 돈 엄청 사람들이 벌어가잖아요. 그 기회에 같이 함께 할 수 있다. 아시겠죠? 그 테마의 사이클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사람하고 같이 해야 여러분들이 승률이 정말 높아집니다. 참고로 이건 제 자랑 잠깐 하고 가자면은 여러분들 키움증권 상위 1%입니다. 보이십니까? 키움증권 현재 25위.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런 사람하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조작 가능합니까? 안 된다. 조작이 일체 불가능한 키움증권 자체에서 공신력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후장 넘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변동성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제가 12시 50분 조금 넘어가는 시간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뭐 늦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월요일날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돈 벌어갈 타이밍은 지금도 계속 지나고 있다는 거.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해서 돈 벌어가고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저는 숱하게 만들어 봤어요. 그 경험과 노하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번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브리핑 해드릴 내용이 있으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